아, 아는 척하기 싫은데.
나는 의외로 안 한다.
왜 아닌데?
의외 아닌데? <laughs>
내가 그런 이미지야?
당연하지.
이기적인 생각이야, 너 그거.
맞아.
이런
<laughs> 싸가지 하고.
귀를 떼달래? 이어폰 빼달라고.
꼰대 같아.
응. 내 꼰대님들 조용히 하셔도 돼요.
죄송합니까?
말 안 해줄 거야.
<laughs> 미안해 친구들아.
이거 나갈 수 있죠.
에이.
에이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에이.
이렇게.
시.
셋, 둘, 시작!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시스입니다.
C들씨들입니다. 직장인 고민들 오늘은 뭐가 있는지.
자, 보시죠.
첫 번째 주제.
출퇴근길 발견한 어색한 동료. 아는 척한다? 안 한다?
하는 사람 좀 많이 넉살 좋은 사람 아니야?
나도 못하겠는데 이거는. 될 것 같아요.
눈이 마주치면요?
<gasps> 눈 맞춤 해야지 어쩔 수 없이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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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여긴지 확인하려고 고개를 이렇게 딱 들었다가 딱 본 거야.
아.
아, 아는 척하기 싫은데.
인사만 할 것 같아요. 최소한 예의.
종종 만난 동료들이 있었거든.
응.
다 타 팀이었어. 혼자면 눈이 마주치면 인사들을 했던 것 같아. 결국 엘베까지 얘기하면서 왔어.
타팀인데? 좀 기빨렸겠다.
내가 던진 질문에 그 사람 대답하고 있잖아.
음, 음, 음.
그러면 그 다음 질문 난 생각하고 있어. 안 들어. 저랑 마주쳤던 분들 오해하실 수가 있... 아닙니다.
나는 의외로 안 한다.
의외는 아닌데?
의외 아닌데? <laughs>
진짜요?
응, 안 할 것 같아.
어, 안 할 것 같아.
왜?
별로 웃지도 않을 것 같은데?
어, 내 말이.
아니, 내가 그런 이미지야?
이 영상 속의 모습이 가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건 아닐 것 같아.
아, <laughs> 나 평소에 되게 주변 두리번거리면서 다니는 스타일이거든?
<laughs> 여기에서
아, 어.
막 사람 걸어갈 때 이러면서 오시...
딱 그런 상황에 왔다. 핸드폰만 봐.
그 사람이 먼저 와서 말 걸면 사장님!
어? 아, 안녕하세요.
사실 이 사람이 핸드폰이 보고 있어도 이 흰자로 여 옆이 다 보여.
아, 사회생활 원이야, 바로. 봐봐, 봐봐.
이쪽이 나에게 오는 것 같다 느껴지면 길 틀어요.
직장 동료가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. 빌려준다. 안 빌려준다. 빌려준다면 얼마까지?
나 안 빌려줘. 누구랑도 돈 거래 하지 말라 그랬어.
그러니까 사장님 제가 커피 사는데 이따가 계좌이체 할게요.
나 의 상하기 싫어.
빌려주세요.
그건 빌려주지. 아, 그러면 빌려줄 수 있어. 오만 원.
오만 원 미만.
오만 원 미만 할부해가지고 조금씩 준비.
오만 원. 아! 내가 다 그 달달이 그거 계산해야 되잖아. 내가 이게 세 번째 받았나? 네 번째 받았나?
<laughs>
네 번 받았는데 아니 아직 돈 한 번 더 남잖아.
다 받았죠?
좀 못 믿어요? 우리 뇌절까지 가지
안 되고.
맞아.
말자.
그러니까 제가 이 사람 사정을 다 알아. 그럼 또 빌려줄 수 있어.
음.
백만 원.
아, 백은 안 돼요. 왜냐면은 그걸 줄 돈이 없어.
근데 만약에 그냥 같은 회사 다니면서 계속 안 갚아.
응.
아, 줄게. 아, 그 다음 달에 돈 나와.
역지사지로 화를 내. 내가 뭐 돈 떼먹을 사람으로 보여?
누가 보면 백만 원 빌려준 줄 알겠다.
어머.
<laughs> 나 너무 인성.
저희 회사 그런 사람들 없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벌어서 나한테 빌려달라 안 할 것 같아.
없어요.
내 연봉 뻔히 알면서 나 여기 막내인데.
저는 만 원까지.
만 원 행복? 요새 만 원으로 점심 한 끼도 못 먹는데요. 저 밥 안 먹을게요.
사이다 주면 안 돼.
만 원어치만 주세요. 국물만.
만 원은 안 팔어.
만 원 기준?
나가.
왜 만 원이야?
없어요.
있었는데?
없어요.
아, 그러니까 있었는데.
네, 돈이 없어요.
근데 이렇게 하면서 가방 셀린느.
만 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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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밥 사 먹어. 이러면서 나 갈게. <laughs> 안 빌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. 내가 그걸 돌려받는 날까지 잠을 못 잘 것 같아.
다시 돌려받기 불편할 것 같아.
그리고 그 사람만 보면 계속 만 원, 만 원, 만 원 생각날 것 같아가지고
음.
전 서인님 말에 약간 설득당해가지고 빌려줄 것 같아.
생각날 것 같아.
그래서 난 만 원. 만 원이면 뭐, 만 원, 만 원처럼밖에 안 보일 것 같아.
삼백 원 갖고 가보고 구천칠백 원.
구천칠백 원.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아서 만 원 정도면.
이번 주제는
점심시간에 유튜브 보는 신입사원에게 말 걸었는데 에어팟을 안 빼네. 이게 불편하면 내가 꼰대인가?
점심시간은 이 사람의 쉬는 시간인데 그걸 방해해놓고 그 사람이 내 말에 귀 기울여주지 않는다고 꼰대라고 생각하는 거죠.
음.
어.
점심시간 휴식시간이라 이거지. 말만 걸어봐.
그럼 같이 식사하지 마셨어야죠.
사실 나는 꼰대 아닌 것 같거든. 관심 같은 느낌?
음.
그 유튜브가 약간 나도 평소에 즐겨보는 유튜브일 수도 있잖아.
음, 음.
뭐 한쪽은 뺄 수 있잖아.
안 빼고 쌩깐 게 아니죠?
쌩깐 거면 싸가지가 없는 거지.
질문 자체로 생각하는 게 꼰대 같아.
저는 완전 선희님 편이거든요.
그래도 그래도 한쪽은 뺄 수
네.
싸우자.
있지 않아?
뺄 수는 있지.
아니 뺄 수 있지만
저는 이 빼는 게 인사라고 생각해요. 최소한의 예의예요.
그렇지, 그렇지.
아.
맞아, 저거야. 내가 뭐 귀를 떼달래?
최 어 그냥 어. 네.
이어폰 빼달라고.
누가 말 걸면 빼잖아요.
무조건 빼죠.
응, 응.
저희는 다 기본 설정값인 거지. 이렇게 빼는 거에 대해서.
그럼 쟤는 그냥 그런 것 같다. 이렇게 이 정도?
어어 난 그냥 딱 그 정도.
꼰대가 맞는.
어 맞아.
저디에 따르면 꼰대가 맞겠네.
에이,
에이.
에헤이 저
조졌네. 이번 주제는
회사 출퇴근 여덟 시부터 다섯 시 아니면 열 시부터 일곱 시 뭐가 나아?
가깝게 자취했으면 전자.
집이 멀어도 다섯 시에 퇴근하면 집에 좀 더 일찍 갈 수 있잖아.
그때 가도 늦고 이때 가도 늦어요.
출퇴근 시간에 너무 대중교통이 붐벼서
응. 근데 그럴 거면 차라리 늦게라도 나오는 게 나아.
때문이라도 강제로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요?
음,
퇴근하고 나서.
강제 미라클 모닝.
그렇지.
지금은 미라클이 안 돼.
그럴 수도 있겠네.
지금은 회사 출근하는 게 미라클이잖아.
미라클.
응, 기적이죠.
맞.
근데 저 때라고 다를까요?
피곤해도 회사에서 피곤해.
<laughs>
다섯 시에 퇴근하고 구로에서 열차가 한번 연착이 돼. 그런 일들이 통근을 하면 되게 많이 생겨요.
통근은 다 해. <laughs>
회사에서 그냥 가까운 사람들 붙이질 않았으면 좋겠어요.
이기적인 생각이야, 너 그거.
맞아.
못됐어, 정말.
어.
음.
못됐어 정말.
됐어, 정말.
문근영 서우인 줄.
달려가고 싶긴 하니?
당연하지. 다섯 시면은 운동 갔다가 약속 가도 되는 시간이야.
아, 운동 세려도 일곱 시가, 어, 세리,
와, 너무 좋아. 안 돼.
응, 응.
세리네. 운동을 해도 일곱 시가 전이야.
두 시간 뒤에 또 점심시간이잖아.
맞아.
앉자마자 조금 보면은 밥 먹으러 가요.
오후가 너무 길어.
응.
이쯤 되면 퇴근하면 되겠는데 하면은 이제 다섯 시쯤 돼.
난 네 시더라.
아, 에이, 그거 너무 욕심이야.
그거는 회사와 상관이 없이 그냥 일을 하기 싫은 거예요.
그냥 개인의 신체 컨디션 바이오리듬을 좀 챙기세요.
어, 그냥 바이오리듬이 문제인 거지.
야근을 해도 친구랑 약속을 잡을 수가 있어. 근데 요때 야근하지? 못 만나.
못 만나.
내가 그래서 파토낸 약속들이 몇 개인지 알아?
일곱 시에서 늦게라도 가요.
미안해 친구들아. 이 자리를 빌어서 미안해.
대표님 보고 계시죠?
<laughs> 직장인들의 다양한 고민들에 대해서 토론을 나눠봤는데요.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좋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고민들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못 나가겠어.
아, 아이인
너무 힘들어.
어.
친구들이 만나주는 걸 되게 감사해야 되는 거네.
나랑 같이 가려면 자전거 타야 되는데 괜찮아?
오늘은 외발 자전거야.
<laughs>
<laughs> 지치면 안 돼. 넌 이니까.
어? <laughs>
스트레스 받아서 치킨 먹으러 가자가 아니라
스트레스!
앞에 괄호가 너무 커.
이런
말을 하면 되잖아.
정의 내릴 수 있는 것도 아니야.
이럴 거면 왜? 슬픔을 나누면 슬픈 사람이 둘이 되지.
않으면?
사실은 F가 나쁜 사람들. <laughs>